이게 살 게 없어. 나 근데 이런 얘기하면 개떡이들이 좀 있겠지만 <laughs> 나 이런 거 이렇게 쓱 보다가 그 일회용 플라스틱 컵 이렇게 위에 뚜껑 있죠? 이렇게 위에 덮는 뚜껑. 이거. 이게 뚜껑만 해가지고 이거를 한 50개들이를 이렇게 파는 상품이 있었어. 근데 이 뚜껑 생긴 게 너무 귀여운 거야. 여기 이 뚜껑이 고양이 귀 모양임. <laughs> 그래서 여기다가 빨대를 넣어 먹는 건데 이게 너무 가지고 싶다는 <laughs> 생각이 <laughs> 알리에서 그냥 알리 이렇게 쓱 보다가 이걸 발견했는데 돈 낭비. 아니 별로 안 비싸. 비싸지도 않아. 아무튼 이거 <laughs> 난 이 뚜껑 50개짜리가 <laughs> 나 좀 사고 싶어. 내가 카페 사장이었으면 이거 무조건 샀을 듯. 근데 이거 순간 살 뻔했어. 커엽지. <laughs> 말 그대로 이쁜 쓰레기라고. 아니 돈. 아 뭐야, 근데 나 진짜 궁금한 게 테무 실제로 이용해봤어요? 한번 구경해볼까? 테무는 뭐가 있어? 테무 바이럴 요즘에 너무 엄청나. 야 이런 거 왜, 야 이게 4,000원이라고? 이걸 4,000원에 판대. 디지털 스토리지 가방 이게 4,000원이래. 게으른 걸레. <laughs> 여기 게으른 걸레도 파는데요? 성공하면 잘 건질 수 있지 않아? 테무 광고 한번 보고 갈까? <laughs>
다 부셔버려!
사장님, 안 돼요.
드론 무료 증정 이벤트에 왜 아무도 참여하지 않는다는 거야?
아니, 이 드론 원래 10만 원 이상인데 지금 무료로 준다고 하니 다들 안 믿어요.
장난하지 마. 이 드론은 두 개의 카메라가 있어 사진 촬영과 녹화가 모두 가능하다고.
장난하지 마.
조작이 매우 간편해서 원터치로 이륙, 360도 회전, 착륙까지 가능하고 동시에 접어서 수납하기 매우 편해서 외출 시 휴대하기도 편하다고.
하지만 사람들은 이걸 얻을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.
신규 가입자들은 다 받을 수 있어. 테무가 신규 가입자 유입을 위해 내는 이벤트란 말이야.
<laughs> 아니 대사가 너무 웃겨.
지금 바로 테무를 다운받고 무료 선물을 받으세요.
아니 좀 말투가 좀 이상해. 테무에서 자꾸 사이버펑크 마스크 광고 떠서 너무 사고 싶다고? 야, 내가 곰돌이 모양 컵 뚜껑 사는 건 반대하고 사이버펑크 마스크는 괜찮은 거야? 이건 어디다 이딴 걸 왜 사? 야, 내가 <laughs> 이따 뭘, 뭐가 또 개지리노야! 이건 반영구적이라고. 그것도 반영구야. 씻어서 계속 쓰면 되지. 진짜 말도 안 돼. 오, 캬.
독쌤 저거 사주면 반캠 가능?
이거 사고 반캠하라고요? <laughs> 반캠은 큰 거 한 방이잖아. 그래서 약간 생각이 있긴 있는데. 아, 나 안 할래. 너네, 그 뭐야, 키라가 나 맞짱커라고 했다고 나 그 뭐 쭈쭈 크기 얼마나 큰지 보려고 반캠 키라 하는 거지.
원래 독쌤 최소 D컵 이상인데? <laughs>
나 안 할래. 창피해졌어. 아, 유키라가 크다 했는데 거짓말이었누 막 이럴 거고. 어? 크면 되지 않냐고요? 그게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야. 그렇구만.
저는 그 동그란 모래시계 진짜 미친 듯이 사고 싶어요.
동그란 모래시계?
쓸데없는 거 아는데 사고 싶어요.
동그란.
아니, 왜 이래!
근데 테무 회사 앱에 악성 코드 심어서 개인정보 유출한 이력 있어서 논란 있다는데 써도 되는 거 맞음?
깜짝아. 아니, 지은만 쳤는데 왜. 진짜 어이없네, 이거. 이 게임, 아, 이 게임이 아니라, 이 사이트 미친 거 아니야. <laughs> 아니, 오타예요. 뭐냐고요? 아니, 이거 치니까 <laughs> 바로 나왔어. <laughs> 다들 이게 수요가 많나 봐. 접이식 수레에 대한 수요가 많나 봐요. 미친 거 아니야? 접이식 수레라니.